세상 모든 안주를 리뷰하는 애주가TV 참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녹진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녹화 버튼 안 눌러줘서 다시 하는 참피디입니다. 짠짜잔. 바로 우유튀김이거든요. 네이버 쇼핑에서 구매했고요. 가격은 1kg에 8,900원인데요. 대만 야시장 가가지고 드셔보신 분 있을 건데 국내 제작이에요. 국내 제작. 과연 이 우유튀김 맛은 어떨지 제가 한번 튀겨보겠습니다. 예열이 됐는데요. 바로 넣어볼게요. 짠, 짠, 짠. 막 튀겨지고 있죠, 여러분들? 혼술용으로는 요 정도면 충분하다. 한번 이렇게 들었다가 다시 이렇게 담가주면 훨씬 바삭해지는 거죠. 저희 집에 있는 소스 대부분 다 가져왔어요. 간략하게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면 A1 스테이크 소스, 일본산 돈가스 소스고요, 굴소스, 칠리 소스, 꼬치 양념 소스, 갈릭 디핑 소스, 연유, 파마산 치즈가루, 스모크 갈릭 소스, 돈가스 소스, 초고추장, 그리고 사과잼 혹시 몰라서 가져와 봤습니다. 냄새는 그냥 일반적인 튀김가루 냄새밖에 안 납니다. 굉장히 고소하면서 약간 꼬릿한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해요. 먹어볼게요. 단면은 이런 느낌이에요. 겉은 바삭하고요. 안은 여러분들 슈크림 있죠? 처음에는 무슨 아무 맛도 안 나는 것 같다 뒤에 점점 굉장히 달달한 슈크림 맛이 나요. 슈크림. 치즈 스틱 아니고 슈크림 맛이 슈크림. 이거 취향에 따라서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맛있는데? 그래서 제 생각에는 굳이 연유를 뿌리지 않아도 안에 연유가 들어있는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취향은 타겠지만 아이스크림 튀김 드셔보신 분 있으면 뜨끈뜨끈한 아이스크림이 안에 들어있는 것 같다. 여기다 바로 파마산 뿌려서 먹어볼게요. 참, 참, 참! 아, 좋다. 제 예상과 다르게 튀김하고 튀김의 고소함과 달달함, 요게 안 어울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따뜻한 슈크림을 먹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 오, 괜찮은데 이거? 맛있어요. 많이 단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신선한 맛입니다. 이거 애들 간식으로 주면 환장할 겁니다, 아마. 진짜로. 자, 간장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간장. 진간장이거든요. 참, 참, 참!
간장은 간장의 짠맛이랑 이 슈크림이랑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진짜 이거 완전 슈크림이에요. 슈크림. 제가 뭐 더 이상 설명할 게 없어. 그 왜 빵에 슈크림 가득한 막 빵들 있잖아요. 그렇게 부드러운 슈크림이 들어오는 느낌인데 간장이 들어가니까 안 맞아. 일단 사과잼. 사과잼 이렇게 얹었어요. 요거는 잘 어울린다. 겉에 바삭한 거 끝나고 나서 뒤가 원래 이렇게 달달한데 사과잼을 딱 넣으니까 첫 단 끝단 계속 달아. 그래서 완전히 이거는 먹으면은 약간 혈관 막힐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바로 들어요. 네, 맛있습니다. 연유 한번 가도록 할게요. 이제 몇 개 먹으니까 여러분들 제가 한 3, 4개 먹었잖아요.
겁나 느끼합니다. 먹다 보니까. 와.
많이는 못 먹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것도 괜찮네요. 아우 달어. 아우 진짜 달아요. 와, 우유향 나는데 처음에 연유향 확 나면서 뒤에 또 슈크림 향이 딱 나면서 와, 이거는 와, 바로 그냥 죽는 맛이에요. 예. 먹으면서 나 이러다 죽는 거 아닌가 막 이런 느낌 듭니다. 맛은 있습니다. 참, 참, 참. 자, 2개 남았는데 초고추장 한번 가자고. 내가 인상 쓰는 게 보고 싶구나. 알았어요. A1 고급지게 가겠습니다. 내가 게 간식 육포 이후로 걸러서 듣기로 했어요. 이번 초장부터 갈게요. 어휴, 제일 맛없어, 제일 맛없어. A1 소스 바로 갈게요. A1 소스가 너무 강렬하게 와서 뭐 이도저도 아니야. 자, 오늘은 우유튀김 먹어봤는데요. 저 개인적으로는 좀 달달한 튀김이라서 뭐 매콤하고 뭐 짭짤한 거 찍어 드시기보다는 그냥 달달한 계열로 같이 찍어 드시는 게 제일 낫다. 아니면 소금 뿌려 드셔도 맛있을 것 같아요. 근데 요 튀김 자체만으로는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단 튀김이라고 보시면 돼요. 달아요, 튀김이. 슈크림 가득한 향이 나서 요거는 애들한테 간식용으로 많이는 못 먹을 것 같고 한 두세 개 정도는 맛있게 먹을 수 있겠다. 근데 단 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 제 입장에서는 4개가 넘어가면서부터는 와, 이거 역한 그 울렁거림 있죠. 그게 약간 느껴져서 그 정도로 답니다. 단 거를 정말 좋아하신다, 나는 먹어보고 싶다 하면 절대 후회는 안 하실 거예요. 그리고 8,900원 치고 양이 풍부합니다. 특별한 경험을 한번 해보고 싶은 분들은 구매하셔도 문제는 없겠다. 근데 단 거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걸 딱 사면은 냉장고 한 켠에서 한 2년 정도 보관되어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애주가TV 참피디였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녹화는 여기까지.